네, 이번에 소개기타는 펜더 커스텀샵 SRV 시그네처 모델이죠. NOS 모델이 되겠네요. 이 친구는 연식이 조회해보니까는 19년식으로 나오는데 뭐 보증서하고 기타 뭐 거의 뭐 밀봉 상태 모델이 되겠네요. 뭐 보증서, 그 다음에 뭐 arm, 뭐 부품 자체가 아주 그대로 있는 기타가 되겠고요. 뭐 거의 뭐 DP만 해놓은 기타이기 때문에 이 친구는 뭐 거의 상태가 뭐 거의 뭐 닦아놓으면 거의 뭐 아주 전시 수준의 기타가 되겠네요. 이 친구는 제가 그 아는 그 사장님이 가지고 계시던 기타인데 뭐 거의 쓰지도 않고 그냥 샵에서 전시만 해놓은 그런 기타이기 때문에 상태가 아주 very good condition, mint condition이 되겠습니다. SRV 스티브 레이본 형님 기타죠. 뭐 브루스 SRV 뭐 넘버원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뭐 더 이상의 아주 기타가 없는 그런 custom shop 기타가 되겠습니다. 이 친구의 특징은 픽업 자체가 텍사스 스페셜 custom shop 픽업 세 방에 들어가는 기타인데 아주 굉장히 까랑까랑하고, 이게 뭐 레이본 형님은 줄을 뭐 그냥 뭐 012인가 아주 굉장히 두꺼운 줄을 쓰는데 이 친구는 010셋인가요? 아무튼 gold hardware가 들어간 추가된 기타가 되겠습니다. 뭐 hard case하고 뭐 기타 뭐 부속들이 다 그대로 포함되어 있는 기타이기 때문에 뭐 아주 뭐 한 번쯤 사용해 보실 만한 아주 그런 기타가 되겠네요. Birdeye maple neck, 여기 보시면 스티브 레이본 사인이 되어 있고요. 뒷면을 보시면 마찬가지로 CDT serial 이렇게 나가죠. 그 다음에 약간 좀 birdeye 60 neck에 rosewood 도톰한 그런 neck이 되겠네요. Custom shop 넘버까지 찍혀있는 기타고, 이걸 한번 또 제가 한번 쳐봐야겠지만 아주 뭐 스티브 레이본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collecting용 소장용 기타로 한 번쯤 사용해 보시면 그런 기타가 되겠습니다. 아무튼 스티브 레이본 custom shop NOS 모델이었습니다.